저 이거 많은 분들이 너무 대공감하시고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맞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스페이스의 공식 재간둥이 제동이 배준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2025년을 맞이해서 노스페이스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저희가 이제 다양한 좀 아웃도어 활동 보여드릴까 하는데, 오늘은 등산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혼자 등산하면 너무 외롭죠. 오늘 정말 스페셜한 게스트 분들을 모셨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인왕산도 힘들다고 하던 아차산까지 등산을 했던 우리 김미경 쇼호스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준열님과 함께하게 된 저는 쇼호스트 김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말 오늘 아주 귀한 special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오! 네?
저희 노스페이스 애슬릿 팀의 김인경 감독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 노스페이스 애슬릿 팀의 김인경이고요. 이들 사이에서 천천히 조용히 강하게 걸어간 극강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이제 등산을 시작하기 전에 등산을 준비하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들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자리를 한번 이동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아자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근육을 풀기 전에 근육은 어디 붙어 있어요? 관절에 붙어 있어요.
관절에.
관절에.
그래서 근육 먼저 막 이렇게 늘리는 것보다 일단 관절을 천천히 돌려주는 거예요. 제일 많이 풀어야 될 거 이제 허리하고 다리 쪽인데 한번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볼게요.
네.
네.
제가 많이 쓰는 건데 여기서 구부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접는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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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접는다.
오, 쫙 당기네요.
오, 여기 허벅지 뒤쪽이.
네.
오른발끝만 들어볼게요.
오, 오.
뒤뚱거리지 말기.
우와.
어디 당겨요?
여기요.
뒤쪽이요.
네.
종아리하고 햄스트링 당기죠.
네.
여기서 새끼 쪽 살짝 들어. 그 다음 엄지 들어. 종아리 보면 바깥쪽 있고 안쪽 있어요. 뒤쪽 말고 그 바깥쪽하고 안쪽을 좌우로 이렇게 풀어주는 거야. 이렇게.
아.
다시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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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고. 이제는 크게 돌릴 건데 뒤로 뺐다가 뚜둑뚜둑 느낌 나죠.
우와.
네.
이 고관절이 잘 움직이면 넘어지지 않아요.
음.
다섯. 예, 이거만 돌려도 별로 안 춥죠?
네. 확실히 몸이
거짓말? 예. 좀 안쪽을 좀 풀어볼게요. 옆으로 앉아서 손바닥을 가슴에 대고 안쪽에다 집어넣어. 그다음 밀어. 아야.
우와. 방구 살짝 나왔어.
<laughs> 발목을 가볍게 한번 뒤로 보내서 하나. 이거는 누른다고 생각하지 말고 뒤로 보낸 다음에 체중을 쭉 실린다고 생각하세요. 등산하면서 다치는 게 무릎하고 그냥 발목이에요.
발목.
이 정도면 간단하게 간단하게 풀었어.
와.
다리
네, 많이
발목이
가볍지?
풀렸어요.
가벼워, 발목이.
가벼워.
오.
이제 올라갈 준비 됐죠?
아, 좋습니다.
네. <laughs>
Let's go, let's go!
바로 가나요? 고고고고고.
등산 제품 기초 배우기 빠밤.
자, 오늘 저처럼 등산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떤 등산 제품을 가져가야 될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오늘 감독님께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오!
와. 체온이 떨어지면은 어디 체온이 떨어질까요?
심부, 맞아요.
아.
심부 체온이 떨어졌을 때 hypothermia라고 해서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옷으로 보온을 해주는 레이어링 시스템. 먼저 뭐 옷에 대한 얘기를 하면 가볍게 탈의를 하나씩
네네네, 맞아요.
네.
네네.
한번 해볼게요.
<laughs>
맨 겉에 입는 옷은 방풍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바람을
네.
바람을 막는.
바람으로부터.
막아주고 또 눈도 막아주고 비도 막아줄 수 있는. 왜냐하면 비나 눈이나 이런 자극들이 들어오면 스며들죠.
네.
스며들면 그때 너무 추워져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먼저 차단해줘야 돼요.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아우터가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옷을 입을 때 그냥 입지 말고 스며들면 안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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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잠가 주셔야 돼요.
최대한.
그 다음 지퍼 있으면 다 잠가 주셔야 돼요.
아, 지퍼도 잠궈요?
아.
네, 집을 다 잠궈야 돼요. 포켓이 위에서 아래로 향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물이 떨어지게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아, 아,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집이 열려 있으면 이 안에 뭐가 들어가죠.
아.
그러니까 집을 잠궈준다라는 팁 하나. 팁 하나.
와, 몰랐어, 몰랐어.
지퍼는
만약에 바람이 좀 많이 불면 이 상태에서 후디를 써준다.
모자를.
그 다음에 얼굴을 보온해주고
아.
아.
막아주세요. 그래서 바람이 입하고 코하고 직접 닿지 않게 차가운 공기가 계속 머물수록 내 호흡이 차가운 바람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는 뭐냐면 넥칼라 같은 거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얘가 살짝 내려가도 몸하고
와.
아.
얼굴하고 쓸려도 얘가 좀 막아주면서 호흡도 막아줄 수 있고 이래서
이렇게 좀 얇은 형태도 또 있더라고요.
좋죠, 좋죠.
오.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벗으면 미들 레이어가 나와요.
네. Middle wear.
미들레요.
보온 역할도 하면서도 활동성도 좋고, 그래서 얘를 벗고 얘만 입고 걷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3, 3,
이런.
안주.
2, 1.
짜라란. <laughs>
그리고 이 안에 또 뭐 입었어요?
얇은.
이너죠.
네.
이너.
가장 필요한 건 뭐냐면 면 입으시면 돼요.
아.
면 소재 삑. 땀을 흡수하는 능력이 탁월해요. 근데 흡수한 채로 걔가 마르냐? 마르는 속도는 낮습니다.
바지가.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제품처럼 얘는 빨리 흡수하고 이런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안에다 꼭 입어줘요.
오.
마지막으로는 insulator라고 해요. Insulator 하나를 준비해야 돼요. 목 보온 자켓을 하나씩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거는 쉴 때, 위급하지 않아도 내가 쉴 때 위에다가 빨리 하나 딱 걸쳐줘야 돼요.
아.
그래서 이건 배낭에 넣어갖고 다녀요.
아.
오.
똘똘똘 말아서 예,
오, 말아서, 오.
오.
요렇게 딱 접어서 안에다가 싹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고어텍스 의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집어넣으세요?
부피가 확 작아지네.
고어텍스 의류 배낭에 집어넣으세요?
그냥 옷 접듯이 접어서 그냥.
옷 접듯이?
어떻게 접으세요? 한번 볼까요? 그쵸, 그쵸.
이렇게?
예.
이렇게?
이 고어텍스 의류라는 게 여기에 중간에 고어텍스 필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필름이 구겨지면 기능이 떨어지게
기능이
저하가 되는, 아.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접고, 그 다음에 쏙쏙, 그러면 이제 최대한
저하되니까. 오, 꿀팁이다.
아.
말아요.
말아서.
살짝 말아서
모자에?
우와!
모자에
우와, 꿀팁이다.
짐이 돼버리네? <laughs>
이렇게 싹 집어넣어요.
이렇게 집어넣어서 그러면은
너무 괜찮다.
오! 제가 했던 거랑 크기가 완전 다른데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또 한번 장갑에 대해서 얘기했고, 장갑 많이 갖고 오셨는데 내 몸의 어느 위치에 장갑을 넣어놓으면 좋을까?
네.
몸에 가장 따뜻한 부분 있죠?
진짜요?
네. 그럼 얘를 장갑 보온할 때도 저의 꿀팁이에요. 이렇게 겨드랑이 사이에 껴놔요. 이너 포켓에다 넣어놓고 따뜻함을 유지하다가 내 손에 딱 들어왔을 때 그냥 따뜻하게 폭 안아줄 수 있게.
그 보온이 약간 느껴지는 느낌.
<clears throat> 장갑은 너무 크지 않고 자기 손에 딱 맞는 게 좋습니다. 스틱과 폴이란 말이 유사한 용어죠.
네.
네네.
짝대기죠. 지팡이란 뜻이에요.
네.
지팡이. 근데 기능을 좀 가진 것들을 폴이라고 좀 많이 표현해요. 그리고 이제 알파인 폴이냐 노르딕 폴이냐.
어,
노르딕 같은 경우에는 평지보행, 충격을 바로바로 흡수하기 위해서 분리가 안 돼 있어요.
일자로 그냥?
일자형이에요. 근데 알파인 폴 같은 경우에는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알파인
오.
어,
폴 잡을 때 제일 사람들이 잘못 잡는 게 이렇게 잡거든요.
저는. <laughs>
폴은 여기에 보면은 걸쇠가 하나 있죠.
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알파인 폴을 약간 사선으로 잡아서 내렸을 때 손목이 딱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나고, 그 상태에서 엄지검지가 가볍게 엄지검지로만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밀게 되죠.
어, 검지, 검지. 아, 오,
아마, oh my, oh my.
손바닥을 약간 피듯이 해서 밀어주면 돼요. 보통은 등산하면은 거의 하체 힘으로 가잖아요.
네.
네.
알파인 폴을 사용하면 그 하체로 가는 힘의 30%를 상체로 올라와요. 속도가 30% 빨라집니다, 실제로.
오!
그리고 충격력도 30% 줄여줘요. 지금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액세서리가 있어요.
네.
네.
이건 뭐냐면 노르딕용이에요.
아,
평지 걸을 때.
등산화 같이 생겼죠.
네.
네.
네, 그래서 데크나 아니면 아스팔트 이런 데를 걸을 때 좋고요. 아니면 모래 같은 거. 그 다음에 얘를 만약에 빼어낸 상태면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이게 제일 조심해야 돼요.
그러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돌이나 얼음 같은 걸 찍어야 될 때요. 네, 그래서 날카로워요.
아,
그러니까 뭐하고 연관시키냐면 바닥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돼요.
바닥에 따라서.
쉽죠?
오, 네네.
그러면 이건 왜 있을까요? 이건 바스켓이라는 건데 바닥이 있는데 얘가 안으로 들어가고 얘가 막아줘야 돼.
어?
더 이상 못 올라오게끔 하는 건가?
그쵸.
진짜 과학적이다.
진짜 하나하나 그냥 막 설계된 게 아니네, 다.
뭐. 오, 맞아, 맞아.
와.
가벼운 오늘 같은 등산을 하실 때는 꼭 필요하지 않다면 이 아이를 좀 사용하는 걸 좀 위로 올라갈 때는 좀 자제해 주시고, 내려갈 때는 확실히 무릎에 충격을 얘가 보호해 주거든요.
음.
그래서 내려가는 등반에서는 이 아이를 잘 사용하는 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요.
네.
아, 또 궁금한 게요.
네.
등산화, 단화 신고 <laughs> 등산한 적도 있거든요. 옛날에. 진짜 이 버텨내지를 못하더라고요.
첫 번째 등산화와 일반 신발이 다른 거는 지금 흙이 보이죠?
네.
네, 이게 뭐냐면 그립감이에요.
오,
두 가지 요소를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나라 산이나 아니면은 마운티어링을 할 때는 그립과 접지력 두 가지를 보존해야 하기 때문에 가장 바깥쪽으로 outsole이라고 하는데 outsole이 달라요.
아웃솔.
그 다음 두 번째는 midsole이에요. midsole이 너무 cushioning이 좋아도 안 돼요. 오히려 무릎이 더 발목에 충격이 많이 와요. 하지만 지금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적당한 cushioning을 갖고 있으면서도 탄성력을 갖고 있는 midsole을 사용했어요. 트레일 러닝에 적용한 것을 경등산에 지금 적용을 했거든요.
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갑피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얘는 고어텍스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보아 시스템이죠.
등산화도 그냥?
이거는 뭐 말할 나위가 없죠.
너무 편해요, 이거.
네.
예, 제가 이걸 착용하고 걸어봤는데 얘는 쉽게 풀리진 않았습니다.
아,
그냥 주셔서 신어만 봤지.
그냥 등산한 줄 알았는데.
이게 다 이 등산의 그 노고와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진 그런 시스템이었구나.
오. 역시 노스페이스.
네네. 확 내려왔어.
그리고 이거 안에 깔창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메리노 울이에요.
네.
메리노 울이라는 게 뭐냐면 땀이 나면 고어텍스의 파라독스라고 해서 방수 기능은 되게 뛰어난데 발산 기능은 그거에 비해서는
네. 네.
떨어져요.
느려요.
아.
근데 메리노 울을 여기다 장착했기 때문에 땀이 메리노 울 그 깔창으로 흡수됩니다.
아.
잠깐만.
오.
네. 배낭에 대한 부분인데 얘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이 무엇인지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하나가 여기는 지금 어깨끈 조절이 안 되어 있죠. 어깨끈 조절 요소가 없죠.
그러네요. 네.
근데 여기는 숄더하고 자기 숄더하고 맞출 수 있는 길이 조절 장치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아, 오.
그러면 자기 어깨 라운딩하고 맞춰서 요거를 사용하시라는 얘기예요. 요걸 잘 모르세요.
처음 알았어.
요게 있어요. 중간에.
네.
이게 뭐냐면 가슴.
오?
아, 위치.
예, 보통 만약에 격하게 올라갈 경우에 허리 버클을 해버리면 이게 허리를 좀 많이 불편하게
네.
네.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슴 버클을 채워줘요. 흉골 위에다 얹는 정도로
어.
그 위에 없는 거구나.
해서 가볍게 눌러줘서, 다른 건 몰라도 비가 오나 이러면 노스페이스 가방의 대부분의 등산용에는 이게 있어요.
우와.
오!
우와.
가방을.
고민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바로 씌워서
아, 씌우는구나.
오!
비가 하나도 안 새게 바로 배낭을 매서 안에 물이 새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것과, 이건 아시죠?
오. 아. 뭐예요? 처음 봐요? <laughs>
이게 완전 위하고 아래하고 분리돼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이거 메고 산에 갔다가 바로 출근해야 돼요.
분리를 딱 할 수 있게. 잘 만들었네요, 또.
노스페이스 배낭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오.
기가 막히네.
근데 이제 내려올 힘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그거를 30%에서 40% 남겨놔야 되거든요. 오른쪽 다리 안 좋죠?
오른쪽 무릎이 안 좋아요.
그쵸? 딱 힘을 발현했을 때 무릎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그건 그만큼의 부상 확률이 있는 관절이에요.
어쨌든 우리 배우 이병헌 님과 함께. <laughs>